Winterland, tell me all your secrets. Fill me in on your wildest moments.
헬로우, 인보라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에스쁘아에서 고윤정님이 메이크업 화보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 중에서 요즘 겨울에 활용하기도 좋으면서 좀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주기에 좋은 메이크업을 딱 준비를 했습니다. 고윤정님 메이크업을 보면 세 가지의 특징이 있거든요. 먼저 첫 번째, 톤이 자연스럽게 업그레이드 되면서 은은한 광이 도는데 뭔가 세미매트하게 촥 잡아지는 피부 표현. 두 번째는 립에다가 포인트를 줬을 때 아이 메이크업을 어떻게 서브로 잡아주는지. 그리고 마지막은 립 포인트 색상을 선택할 때 너무 튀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잡는 컬러감 선택. 오늘 메이크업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스킨케어까지는 맞춰서 왔거든요. 지금 쫀쫀하게 피부 상태를 만들어서 왔습니다. 자, 그러면 베이스 특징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에스쁘아의 고윤정님 화보가 너무 예뻐가지고 또 연말에 약간 이렇게 포인트 되는 메이크업 하면은 신경을 쓰면서 근데 너무 과하지 않은 그런 느낌을 또 주기가 좋거든요. 제가 고윤정님 그 에스쁘아 화보를 쭈루룩 봤는데 대체적으로 좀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면서 트렌디한 분위기가 같이 느껴지는 셀럽이셔서 딱 한마디로 하자면 분위기 여신. 얼굴이 예쁘기도 하지만 분위기가 굉장히 예쁜 셀럽 중에 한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그 각각의 좀 특징들을 가져와서 우리도 약간 이런 세련되면서 트렌디한 느낌이 나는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 거죠. 대체적으로 피부 표현을 보시면 화사하면서 적절한 광이 좀 어우러져 있는 깔끔한 느낌이 나야 돼요. 여러분들 중에서 이런 화사한 피부톤을 연출하기 위해서 베이스 자체를 내 톤과 맞지 않게 차이가 나게끔 밝은 파운데이션이나 베이스를 올려서 활용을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하면 화사한 느낌보다는 좀 동동 떠 보이거나 목이랑 경계가 좀 심해 보이거나 할 수 있거든요. 이럴 때 또 팁이 톤 보정해줄 수 있는 베이스 제품들과 함께 이제 믹스 매치해서 사용해주시면은 훨씬 화사한 고정력은 오래 유지되면서 톤을 차이를 많이 두지 않아도 쉽게 누구나 메이크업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톤업 베이스를 사용을 해줄게요. 에스쁘아의 피치 스킨 피팅 베이스입니다. 근데 제가 요거를 테스트를 이 완제품이 나오기 전에 10월부터 사용을 해봤는데 메이크업 전에 활용하기에도 좋고 고윤정님 메이크업 할 때 같이 활용하면 진짜 좋겠다, 딱 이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웜 쿨 경계 없이 활용하기 좋은 피치 베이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컬러를 보시면 핑크톤 같지만 은은한 코랄빛이 섞인 피치 컬러감이에요. 제형도 가볍고 얇게 픽스되는 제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마무리가 은은한 광이 비치면서 보송하게 픽싱이 돼요. 톤업 베이스와 함께 메인 베이스를 활용할 때는요, 그 톤업 베이스 자체가 너무 허옇거나 잿빛이 뜨는 제품은 좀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딱 이 에스쁘아의 피치스킨 피팅 베이스는 이 중앙부를 화사하게 밝혀주면서 메인 베이스를 supporting해줄 수 있는 톤업 베이스여가지고 저는 일단 이렇게 바를 때 중앙을 먼저 잡아줘요. 우리 얼굴에서 중앙만 화사하게 딱 올려줘도 전체적으로 피부톤이 맑아 보이거든요. 얘는 바르기에도 되게 편해요. 보시면 뻑뻑하거나 밀림이 있거나 하지 않아서 얇게 그냥 손으로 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되게 자연스럽게 밝아지죠. 여러분들이 톤업 크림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근데 얘랑 약간 다른 점은 이 제품은 좀 더 베이스에 맞추어진 톤업 베이스여가지고 굉장히 얇게 딱 픽싱이 되거든요. 밀착력이 또 좋아서 은은하게 이렇게 싹 자연스럽게 깔기가 되게 좋아요. 저 다른 부분 안 하고 이 중앙 위주로만 싹 깔아줬잖아요. 근데 되게 자연스럽게 중앙에 안색이 밝게 띵 하고 켜지는 느낌이죠. 우리 초보자나 화알못일수록 베이스 제품을 바를 때 어려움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톤을 좀 업그레이드 하고 싶을 때에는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톤업 베이스를 먼저 깔아주고 나의 피부톤에서 한 반톤 정도 밝은 베이스 제품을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에스쁘아 톤업 베이스가 은은한 광도 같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의 속광은 좀 은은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나면서 보송하게 픽싱이 되지만 피부에 필요한 광만 좀 딱 이렇게 표현되는 느낌. 그래서 파데랑 같이 사용하면 지속력은 조금 더 올라가면서 톤은 더 화사하게 톤 업그레이드를 하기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얇게 깔아주고 나서 그 위에다가 파데를 한번 올려볼게요. 이게 또 여러분 비건 제품에다가 인체 유해 성분 8프리 제품이에요. 그래서 민감하신 분들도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그 위에 저는 스틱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해볼 건데 고윤정님 화보에 보면 피부 표현이 진짜 예쁘게 표현되는 화보 중에 하나가 이 스틱 파데 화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느낌을 좀 탁 잡기 위해서 이 제품으로 한번 해볼 건데요. 요거는 에스쁘아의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스틱 파운데이션입니다. 요게 컬러가 페탈 컬러예요. 이렇게 그냥 손으로 올려주셔도 얇게 얇게 깔아주기가 좋은 파데입니다. 보통 스틱 파데 하면 두껍게 올라가지 않을까 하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되게 얇게 올라가더라고요. 이 두 가지 조합이 진짜 너무 예쁘게 표현이 돼가지고 저는 얼굴에 이렇게 쓱쓱쓱 발라줄게요. 여러분 스틱 파데 할 때 모양을요. <laughs> 지금 이렇게 제가 잡은 거 있죠? 이 방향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고 스틱 파데 사용할 때는 좁은 부분을 지나가는 것보다 넓은 부분을 지나가고 퍼프로 눌러주면서 필요한 부분에 밀착을 시켜주는 게 훨씬 피부 표현이 예쁘게 표현돼요. 제가 보면 거의 중앙 위주로만 발랐죠.
그 이유가 뒤쪽으로 갈수록 그냥 쭉쭉쭉 펴주면서 이 나머지 양으로만 가주면 되기 때문이에요. 이 피부 표현 장난 아니죠. 엄청 얇게 딱 픽싱이 돼요. 파데 양 조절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 하시는 보라돌이들이 있으면 이렇게 톤을 먼저 한 겹 쫙 잡아준 다음에 스틱 파데로 얇게 세 번만 싹싹싹 지나가고 퍼프로 눌러주면 돼요. 그거 말고는 진짜 별다른 스킬 없이 바르기 좋거든요. 보시면 볼에 밀리거나 들뜨는 거, 너무 허옇게 뜨는 거 이런 거 하나도 없죠. 바깥쪽까지 하는 게 아니라 우리 톤업 크림 지나갔던 자리, 그 자리를 똑같이 이렇게 스틱 파데로 올려주고, 저는 퍼프는 에스쁘아 쿠션 퍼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요거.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좁은 부분 할 때 팁을 드릴게요. 여기 퍼프에다가 그냥 한번 쓱 이렇게만 그어주세요. 여기 콧등 남은 양으로 좁은 부분을 커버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눌러주면서 이렇게 해주시고, 또 스틱의 장점이 뭐냐면 컨실러의 역할을 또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컨실러 브러쉬 있죠. 요거는 오키 브러쉬고 YIP 01번인데 이렇게 묻혀서 필요한 부분에 살짝 커버만 해줄게요. 그리고 요 눈썹 윗부분 있죠. 스틱 파데를 올려서 밀착을 좀 시켜줄게요. 이 부분은 좀 화사한 게 좋거든요. 이렇게 해주시면 베이스는 끝이고, 부분적으로 올려놓은 그 스팟들 있죠? 이 스팟은 픽싱이 될 때까지만 기다려줄게요. 그동안 눈썹을 가도록 할게요. 제가 고윤정님 많은 사진들 중에서 뭔가 전체적인 색감 메이크업은요, 이 메이크업이 너무 예쁜 거예요. 뭔가 약간 포인트도 주면서 플럼과 핑크의 색감이 좀 들어가는데도 분위기가 진짜 예쁜 거예요. 제가 눈썹은 얘를 전체적으로 깔고 이따 섀도우 제품으로 색감만 좀 더 올려주도록 할 거거든요. 에스쁘아 제품인데 심플리 브로우 디자이닝 펜슬입니다. 살짝 아치 살아있는 눈썹이어서 아치를 조금 살려서 오늘 가보도록 할게요. 아치 살릴 때 여기 눈동자에서 이 끝부분 있죠? 아예 눈 끝나는 부분을 저는 산으로 잡고 갈 거예요. 앞과 중앙이 만나는 각도가 살짝 이렇게 살아있어야지 좀 더 이 중앙이 아치의 느낌이 나기가 좋더라고요. 아니, 고윤정님이 스위트홈에 나왔을 때도 그렇고 화보나 이런 메이크업이 잘 보이는 사진들을 보면 너무 분위기가 예쁜 거예요. 여러분들도 딱 그게 느껴지지 않아요? 이래서 분위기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전 요즘에 그렇게 분위기가 예쁜 사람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 20대 때랑 30대 때랑 좀 다른 게 뭐냐면 20대 때는 무조건 내가 예뻐 보이는 느낌의 메이크업이나 스타일을 많이 찾으려고 저는 노력을 했거든요. 30대가 되면서 제일 많이 달라진 건 내가 예쁘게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의 분위기를 좀 살려줄 수 있는 메이크업을 찾아야겠다.
하는 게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메이크업이 여러분 그렇게 분위기를 찾는 맛도 있어요. 진짜. 하면 할수록 약간 매력 있는 분야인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잡아주시고 에스쁘아의 리얼 아이 팔레트 플럼 소다예요. 이렇게 진한 컬러감이 있어요. 이 컬러감. 눈썹 뒷부분에 색을 조금 더 입혀줄게요. 섀도우의 가장 진한 컬러감을 눈썹에 같이 활용하면 또 그 색감이 되게 어우러지는 듯한 느낌이 나거든요, 여러분. 저는 조금만 더 어두웠으면 좋겠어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브로우 중에 아무거나 사용해 주셔도 돼요. 여기 뒷부분에만 고윤정님처럼 좀 더 어둡게 색을 살짝만 더 넣어줄게요. 그리고 컨실러 대신에 스틱 파운데이션 여기 위에 올려놨던 거 퍼프로 눌러주면서 고정. 이게 스틱이다 보니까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되게 탁 달라붙어 있어요. 그래서 따로 컨실러를 굳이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이 색상과 이 색상을 좀 섞어서 눈 두덩이에 전체적으로 올려줄게요. 화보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핑크기가 살짝 있는 음영 컬러가 올라가 있거든요. 립에 포인트가 어느 정도 있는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눈은 좀 간결하면서 깔끔하게 음영을 가볍게 주셨더라고요. 우리도 눈 두덩이에 쿨한 핑크빛은 이렇게 살짝 올려주고 여기서 포인트가 언더에 앞부분 그리고 뒷부분까지 이 느낌을 같이 이렇게 줍니다. 베이스를 되게 넓게 넓게 까셨어요. 이 뒤쪽도 좀 넓게 이렇게 빠지게끔. 그리고 나서 이 컬러랑 아까 베이스로 발랐던 컬러 있죠? 이 두 가지를 섞을 거예요. 그래서 안쪽에 살짝 더 색감을 넣어줄게요. 쿨 톤을 되게 강하게 표현하는 메이크업은 아니어서 저도 웜 톤이잖아요. 웜 톤들도 좀 쉽게 접근하기 좋은 메이크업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런 되게 작은 브러쉬 있죠. 피카소의 221번 브러쉬인데요. 아까 사용했던 베이스 컬러 중에 여기 눈 앞쪽에 보면 이 부분에 메이크업이 살짝 밝게 되어 있어서 우리도 밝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 옆에 요게 펄이거든요, 여러분. 펄을 묻혀서 그 위에다가 이게 과하지 않게 눈 밑을 밝혀줄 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요거는 아이라인인데요. 에스쁘아 노머징 브러쉬 라이너 우디 브라운 컬러입니다. 컬러감은 요런 라이너인데 라이너가 지금 조금 진하고 선명해요. 얘로 라인이 일자로 떨어지면서 뒤쪽이 살짝 올라가요. 이렇게 꼬리를 잡아준 다음에 제일 진한 이 컬러 있죠? 컬러를 아까 맨 처음에 눈썹에 살짝 올렸던 필리밀리 브러쉬에다가 여기 아이라인 그림 부분에 살짝 그 위를 풀어줄 거예요.
붓펜으로 안쪽 점막 사이사이도 메꿔줄게요. 브라운을 가지고 온 이유가요. 초보자이실수록 브라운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연한 브라운 말고 이렇게 미디엄 브라운으로 손등에서 봤을 때는 되게 연해 보이지만 그 위에 계속 깔아줬을 때는 살짝 다크 브라운의 느낌도 나거든요. 그리고 아까 사용했던 메인 컬러 조금 더 얹어주고 옐로우빛도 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크림 소다인데요. 이 컬러랑 이 가운데 컬러, 이 두 가지 컬러를 살짝 섞어서 이 위에 색을 이렇게 살짝 씌워줄게요. 그러면 이제 앞부분은 조금 상아빛 도는 브라운 느낌이 나면서 전체적인 느낌은 핑크빛이 돌죠. 그리고 속눈썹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올라가서 뿌리만 여러분 이렇게 축축축축 집어줄게요. 그리고 요거는 에스쁘아의 노머징 마스카라 워터프루프 XP 클린 블랙 컬러. 이것도 되게 한 올 한 올 잘 올라가네요. 살짝 컬링 있으면서 길이감까지 같이 주는 마스카라예요. 언더도 이렇게 중간중간 잡아주셨더라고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도 이제 아이라인을 내려가듯이 잡고 살짝 끝부분만 올려서 마스카라로 좀 더 포인트를 주면서 아이라인 없이 가주셔도 고윤정님 메이크업은 포인트 주기는 되게 좋거든요. 위랑 아래랑 연결을 한 번 더 해줄게요. 이렇게 오늘 두 가지를 활용을 해볼 거예요. 베이스로는 에스쁘아 립 틴트인데 세레나데 컬러랑 요거는 문릿 컬러예요. 약간 더 플럼 느낌이 나는 게 세레나데, 요게 문릿. 그래서 저는 문릿을 입술 전체적으로 넓게 넓게 깔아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베이스로 활용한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세레나데 컬러를요. 요게 약간 이제 플럼기가 있어요. 이렇게 올려주고 이제 이 상태에서 에스쁘아의 꾸띠르 립 틴트 워터 벨벳 필링 팁시라는 컬러예요. 이게 약간 블루베리 잼의 느낌이 나는 컬러감인데 아랫입술에 살짝살짝 그런 블루베리 잼 같은 느낌이 있길래 저도 얹어서 발라줄게요. 이 제품이 발랐을 때 되게 촉촉하게 올라오는데 픽싱될 때에는 색상이 착 장착되는 느낌? 이렇게 해주니까 색감이 굉장히 비슷해지죠? 필링 팁시를 바른 김에 여러분들한테 이 라인 5가지 컬러 색상 진짜 가볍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스쁘아 꾸띠로 립 틴트 워터 벨벳 총 5가지 컬러감인데요. 핑크 레몬은 과즙이 듬뿍 물복숭아 컬러여서 맑은 핑크기가 올라오는 컬러고, 체리 온탑은 시럽 발린 체리처럼 쨍하고 맑은 체리 컬러예요. 만자린 젤로는 노란빛이 들어간 새콤상큼한 감귤 컬러, 핑커베러는 쨍하고 펑키한 느낌이 도는 푸시아 핑크, 마지막으로 필링 팁시는 블루베리 잼이 생각나는 와인 같은 플럼베리 컬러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룩이랑 이렇게 연출했을 때 더 색감이 사는 느낌이라 저는 오늘 필링 팁시 컬러를 위에다가 얹었습니다. 이게 이름 그대로 발랐을 때는 탱글탱글하면서 watery한 느낌이 착 깔리는데요. 지금 저 보시면 되게 보송하게 입술에 올라가죠. 마스크 시국에도 걱정 없이 바를 수 있는 립 틴트예요. 여기서 제가 목폴라티를 한번 입어보고 비슷하게 헤어스타일도 살짝 연출을 해서 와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느낌으로 요 고윤정님처럼 화사하고 트렌디하면서 좀 겨울이 생각나는 이런 포인트 메이크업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요렇게 포인트를 하나씩 주는 메이크업은 베이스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무작정 그 톤의 호수만 밝게 하기보다는 중앙은 좀 밝혀주고 은은한 광이 좀 차오르면서 세미 매트하게 딱 표현이 되게끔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고윤정님의 느낌을 우리도 연말을 맞이해서 약간 신경 쓰고 싶을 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 <laughs>